야맹증이 있습니다. 야맹증 간단하게 비타민 A 부족, 또 심한 경우는 망막색소 변성증의 초기 단계로 우리가 20대 이전에 어릴 때부터 밤만 되면 어우 막 시커매서 또 극장 같은 데 들어가면 남들은 적응이 되는데 적응이 안 돼서 시커멓게 보입니다. 먼저 명암 구분이 잘 안 되게 됩니다. 우리 망막에는 망막 중심부에 원뿔 모양의 세포가 600만 개, 망막 주변부에는 막대 모양의 세포가 1조 개가 있습니다. 1조 개의 세포가 유전적인 원인이나 후천적인 여러 가지 혈액순환이 안 되는 원인으로 인해서 망막색소 1조 개의 막대 세포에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이 안 되면 세포가 손상되게 됩니다. 그럼 명암 구분이 잘 안 되면서 어둡게 보이고 또 세포가 죽어가면서 주변부 시야부터 좁아지게 됩니다. 시야 각도가 180도가 되는데 100도, 90도, 45도 갈수록 시야가 좁아지면서 옆에 사람과 부딪히게 되고 계단도 못 내려가게 되고 또 그걸 끝나는 게 아니라 중심부에 손상이 되면 백내장 합병증으로 낮에는 하얗게 보여서 힘들고 눈이 부시고 하얗게 보입니다. 밤에는 또 시커매서 힘들고 또 더 심해져서 황반부 세포 손상까지 되게 되면 황반부 세포가 손상을 못하면서 이제 사물이 잘 안 보이고 색도 구분이 안 되는 증상으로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. 야맹증과 망막색소 변성증으로 불편하신 분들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궁금한 거 말씀하시면 댓글로 답하거나 동영상을 새로 만들어서 이렇게 올리겠습니다. 시력을 살리는 한의학 눈사랑한의원입니다.